안녕하세요. 재테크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오늘은 빠르게 서울에서 나오는 반값 전세 아파트 1000가구 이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굉장히 좀 파격적인 내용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 내용을 우리가 좀 잘 알고 있으면은 앞으로 이것만 나오는 게 아니고요, 쭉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 부분에 있어서 한번 여러분들이 또 도전을 해보시면은 이번에 떨어져도 다음번에 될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행자님, 즐거운 하루님, 두둥실님, 찰미니님 반갑습니다. 여러분도 이미 뉴스 기사에서 많이 보셔서 아실 수도 있는데 좀 자세하게, 그리고 자세하지만 쉽고 간결하게 알고 싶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 부분을 좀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같이 얘기를 나눠볼게요. 좀 펜을 좀 켤게요. 또 그래도 이렇게 펜으로 짝짝 그어가면서 해야지 <laughs> 여러분들 눈에 또 한눈에 들어오니까 펜을 잠깐 켜겠습니다. 요즘에 좀 핫한 아파트가 있죠. 바로 <laughs> 올림픽파크 포레온이라는 아파트인데, 둔촌 주공 아파트가 이제 재개발을 한 경우죠. 재건축을 한 경우죠. 근데 이 올림픽파크 포레온, 줄여서 그냥 포레온이라고 할게요. 이 포레온이 반값에 거주 가능한 방법이 있거든요. 그게 무슨 방법이냐면은 서울에서 하는 장기전세 주택 시즌2 이걸 하시면 됩니다. 포레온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제 300가구가 포함돼서 나오게 되는데요. 이제 12,000세대의 굉장히 큰 이제 대단지고 신축 아파트잖아요. 대규모 대단지의 신축 아파트인데 반값으로 이제 우리가 거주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많은 뉴스 기사에서 이렇게 반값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점이 있습니다. 솔직히 반값은 아니에요. <laughs> 제가 좀 찬물을 끼얹어서 미안한데 솔직히 반값은 아닙니다. 한번 보면은 뉴스 기사예요. 시세의 절반이다. 대기업 신혼부부도 할 수 있다. 전세 반값이다. 월 974만원을 벌어도 맞벌이여도 할 수 있다. 반값 전세다. 이런 뉴스 기사들이 굉장히 쏟아졌죠. 근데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2평 같은 경우가 3억 5천에 나왔거든요. 전세가. 25평은 4억 2천에 나왔습니다. 상대적으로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긴 해요. 우리가 둔촌 같은 경우가 지금 25평이 평균 전세가가 6억이 조금 넘습니다. 그런데 4억 2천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은 분명히 좀 저렴한 가격이긴 해요. 근데 이게 반값은 아니거든요. 실제 얼마에 나와 있는지 한번 보면은 여러분들이 좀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네이버에서 그대로 가지고 왔고요. 포레온이고 12,000세대 이 아파트 단지가 맞죠? 동이 무려 85개가 <laughs> 아니 동이 85개가 있습니다. 몇 동 몇 동 몇 동 거의 뭐 반대동에 있는 사람들끼리는 살면서 이제 평생 볼 일이 있을까 싶을 정도의 엄청난 동 개수인데요. 요즘에는 이제 동이 한 20개만 넘어도 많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대단지로 보는데 저거는 뭐 동이 80개니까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여기 이제 22평의 전세 가격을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4억 3천에 나와 있죠. 고층이고 남서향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도 고층인데 4억 4천, 전세는 4억 3천, 4억 4천, 22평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 또 25평을 보게 되면은 전세죠. 5억 8천에 나와 있고 중층입니다. 동향 5억 9천에 나와 있고 중층이죠. 남서향. 아, 그러면 지금 전세가 22평은 4억 3천, 25평은 5억 8천, 이 정도 선이구나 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아까 그 이제 정부에서 하는 서울 장기 전세 그 가격으로 보면은 22평 같은 경우에는 시세보다 17% 저렴하고요. 25평 같은 경우에는 시세보다 28%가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저렴한 정도가 아까 우리 뉴스 기사에서 봤던 대로 반값 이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아무튼 뭐 25평은 대략 30% 정도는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22평은 17평이란다. 17% 정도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하지만 이제 장점이 있습니다. 뭐 반값까지는 아니지만 장점이 있는데 우선 매수 청구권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20% 할인 가격이 있습니다. 이게 뭔지 자세하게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매수 청구권은 뭐 당연히 우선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겠죠. 25평의 현재 시세가 17억 5천이거든요. 근데 아까 20% 할인된 가격으로 우선 매수 청구권을 쓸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20% 할인된 가격이면은 3억 5천이 할인된 가격이거든요. 3억 5천 할인된 가격인 14억 원에 매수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어떠한 조건이 되면은 저기에 장기 전세로 거주를 하다가 우선 매수권을 행사할 수 있는데 그 우선 매수권이 20% 저렴한 가격이니까 3억 5천 싸게 사서 14억에 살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시에서 나온 표를 제가 좀 가지고 왔는데요. 같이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장기 전세 저게 신혼부부가 거주를 할 수 있거든요. 신혼부부가 거주를 하면서 출산을 해라. 자녀 한 명 출산하면은 이러한 혜택, 자녀를 두 명 출산하면은 이러한 혜택, 만약에 세 명을 출산하면은 이러한 혜택을 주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일단 신혼부부가 입주를 할 수 있고요. 최장 10년 동안 거주를 할 수 있습니다. 60제곱미터 이하예요. 왜냐하면 저기 나오는 게 작은 평수거든요. 22평하고 25평이니까 전용 60제곱미터 이하. 25평이 보통 전용이 59제곱미터잖아요. 그래서 60제곱미터 이하에 포함이 되고 월 평균 소득이 120%를 넘어가면 안 되는데 맞벌이 같은 경우에는 180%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고요. 우리가 또 궁금하잖아요. 그러면 120%, 180% 저게 얼만데요 도대체? 궁금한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제 뭐 신혼부부니까 2인 가구겠죠. 그리고 월 평균 소득이 120%면은 여긴데 649만원. 외벌이일 경우에는 649만원의 월 소득이 넘어가면 안 되고요. 맞벌이일 경우에는 180%까지 되니까 974만원까지 가능한 거죠. 두 부부가 합쳐서 월 974만원이 안 넘어가면 신청 가능하고요. 만약에 혼자 외벌이다 그러면 649만원을 안 넘어가면은 신청 가능합니다. 이게 상당히 높은 금액이에요. 외벌이 649만원이라는 말은 연봉 1억이라는 말이거든요. 한 명이 연봉 1억을 벌어도 가능한 금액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두 명이 연봉 1억을 벌면 안 되겠죠. 근데 아무튼 금액 자체 허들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다시 또 돌아가서 보면은 총 자산이 6억 5,500만 원 이하여야 됩니다. 당연히 여기 장기 전세주택은 무주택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부동산은 없겠죠. 그러니까 금융자산이 6억 5,500만 원 이하여야 되고요. 부채가 있다면 부채도 빼줍니다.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경우가 있겠죠. 미국 주식이 한 7억 정도 있어요. 근데 부채 마이너스 통장이 마통이 흔히 말해서 한 1억 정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빼준다는 거죠. 그럼 이게 총 자산은 6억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조건에 부합한다.
근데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우선 매수 청구권이 없습니다. 그냥 10년 동안 거주만 할 수 있고요. 매매 가격 인센티브도 당연히 없겠죠. 집을 살 수가 없으니까 뭐 얼마 할인해서 팔지도 않습니다. 자녀 한 명을 출산하면은 최장 20년까지 거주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부터는 소득 기준이나 자산 기준이 다 폐지가 됩니다. 자녀를 한 명만 출산해도 20년까지 살 수 있고 소득 기준이나 자산 기준이 폐지가 돼서 재계약할 때 그냥 자연스럽게 10년 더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녀 한 명 출산을 해도 우선 매수 청구권이 없습니다. 매매 가격 인센티브도 없죠. 근데 이 자녀부터는 이제 말이 달라집니다. 자녀를 2명 출산했을 경우에는 우선 매수 청구권이 생기고요. 내가 이 집을 사겠다 하면은 살 수가 있습니다. 매매 가격 인센티브는 시세의 90%니까 10% 할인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아까 뭐 17억 5천이었다 그러면은 1억 7,500만 원이 이제 할인이 적용되는 거죠. 그리고 자녀가 혹시 3명 이상 출산했다 그러면 여기 우선 매수 청구권은 동일하게 이자녀 때부터 생겼고요. 시세의 80%까지 이제 주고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20% 할인인 거죠. 20% 할인이면은 아까 17억 5천에서 대략 한 3억 5천 정도를 할인해서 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혼부부에게 주어지는 출산을 장려하는 혜택이다. 입주 대상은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세대원으로 구성된 신혼부부 또는 예비 신혼부부도 되거든요. 혼인신고한 날로부터 7년 이내 신혼부부, 입주자 모집 공고일부터 6개월 이내 혼인신고를 할 예정인 사람, 뭐 이런 사람도 되고요. 둘 다, 신혼부부 둘 다 5년 이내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조건들이 부합되면 신청을 할 수가 있고, 전용 이제 60제곱미터 이하니까 59제곱미터죠. 이 경우에는 아까 말했던 대로 외벌이면 649만원, 그리고 맞벌이면은 974만원까지 월소득이 돼도 신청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아까 자산 기준 제가 설명한 대로 그냥 여기 나와 있습니다. 부채가 있다면은 부채를 빼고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게 앞으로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2024년 하반기에, 올 하반기에 무려 1000가구 이상이 공급이 되는데, 이번 달에 23일인가 이제 시작을 하거든요. 이번 달 23일인가 시작을 하는데, 올림픽 파크 포레온의 300가구, 그리고 8월 달에 288가구가 나오는데 굉장히 다양한 곳에서 나옵니다. 광진구, 송파구, 은평구, 관악구, 구로구, 성북구 이런 곳에 나오고요. 12월 달에는 500호가 또 나옵니다. 어디 나올지는 아직 안 정해졌어요. 근데 500가구가 더 나오게 되고요.
2026년부터는 매년 4천 가구씩 나옵니다. <laughs> 매년 4천 가구니까 웬만하면 되겠죠. 신혼부부 웬만하면은 아마 저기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신혼부부들은 저걸 좀 집중적으로 노려보면 좋겠죠. 확대 계획은 하반기에 나온다고 하니까 뭐 2025년 계획이나 장기적인 플랜은 아마 하반기에 발표가 될 것 같습니다. 좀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이거예요. 매년 4천 가구 이상입니다. 그러면은 뭐 3년만 지났다 그러면 저게 무려 12,000 가구가 나오는 거죠. 엄청난 숫자입니다. 일단은 저렴하게 거주할 수 있고 신축이고 그 다음에 또 어떤 장점이 있었죠? 우선 매수 청구권을 써서 내가 살 수도 있고 안 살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거주를 하다 보니까 집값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러면 굳이 살 필요가 없죠. 이런 경우에는 그냥 저렴하게 전세로 거주를 하는 거고요. 집값이 막 많이 올라갔어요. 근데 20% 할인을 해준대요. 그러면 이거 사면 몇 억은 버는 거예요. 아까 같이 예를 들어서 뭐 3억 5천 정도 버는 거다 하면은 그럼 당연히 사야죠. <laughs> 당연히 이제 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선택권이 주어지니까 그게 굉장히 좋은 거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이런 부분을 조금 알고 있으면 굉장히 조금 도움이 되고요. 조건이 되면은 무조건 신청을 하세요. 무조건 신청을 해서 저기에 들어간 다음에 둔촌주공 같은 경우는 솔직히 단지가 굉장히 좋을 거거든요. 왜냐면 12,000세대 단지 정도면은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그 단지 안에만 산책해도 <laughs> 운동이 될 정도일 겁니다. 뭐 저도 한번 그때 이제 뭐 찾아보면서 봤는데 뭐 몇 킬로짜리 산책로를 만들고 막 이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삶의 질이 굉장히 높아질 만한 그런 곳이니까 저런 곳에 우리가 제 돈 주고 들어가면 조금 아깝잖아요. 근데 아까 같이 22평이 전세가 3억 5천, 그리고 25평이 전세가 4억 2천, 이 정도면은 서울 평균보다 훨씬 낮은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뭐 송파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고 강동구에 새 아파트에 대단지에 전세를 저가격에 들어갈 수 있다. 게다가 살다가 혹시나 집값이 많이 올라가면은 내가 우선 매수 청구권을 써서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다 하면은 뭐 굳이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아, 어떤 곳인지 상단에 표기 부탁드려요. 그러니까 강동구 둔촌에 있는 올림픽 파크 포레온입니다. 한번 지도로 위치를 한번 제가 같이 봐드릴게요.
마이크 소리 괜찮아요? 이 마이크를 내렸더니 <laughs> 어떤 분들이 이제 소리가 너무 작게 들린다 그래서 마이크를 다시 올렸습니다. 그래서 항상 또 여러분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때문에 제가 잘 또 듣고 여러분들한테 또 편하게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쪽이 우리가 알고 있는 강남이죠. 강남인데 이쪽이 이제 잠실이 있는 올림픽 공원이고요. 올림픽 공원 요쯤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채팅창에 살짝 걸쳐 있는데 올림픽 공원의 대각선으로 있는 곳이거든요. 한번 확대해서 볼게요. 이쪽을 좀 끌어서 볼게요. 잠실역이 여기 있고요. 우리 잠실 롯데월드 있잖아요. 롯데월드가 여기 있고 올림픽공원이 엄청나게 큽니다. 여기 정말 삶의 질을 높여주는 잠실이 살기 좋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런 이제 요소를 제공해주는 올림픽공원에 바로 맞닿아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뭐 그냥 대각선으로 교차로 하나 건너면은 올림픽공원도 갈 수 있고 크기가 올림픽공원의 거의 한 4분의 1? 4분의 1 <laughs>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조금 더 클 수도 있는데 아무튼 엄청난 크기죠. 그래서 또 5호선, 9호선이 있으니까 출퇴근하기도 굉장히 좋고요. 또 이제 말이 나온 김에 하나 또 제가 알려드리면은 8호선 있잖아요. 8호선 암사역에서 시작하는 부동산 얘기가 또 샜는데 이거 할까요? <laughs> 이렇게 부동산 얘기를 하면은 막 하고 싶은 말이 머릿속에서 막 밀려 있습니다. 이렇게. 아무튼 이제 근데 잠깐 짧게 할게요. 다음에 이제 콘텐츠로 또 하고, 8호선이 있는데 이 8호선이 실은 별로 이제 효율이 없습니다. 쓸모가 없는 호선이다 라고 이제 우리가 좀 알고 있는데, 암사역에서 천호를 거쳐서 잠실, 석촌, 뭐 가락시장 한 다음에 여기 이제 우리가 성남, 구성남 거기를 거쳐가지고 모란역까지 연결돼 있는, 어떻게 보면은 지하철인데 좀 굉장히 지하철이 생겨도 이득이 크게 안 되는 그런 노선이었거든요. 근데 이 8호선이 연장이 됩니다. 여기 이제 별내 신도시까지 연장이 되는데 구리를 지나서 별내까지 가거든요. 그러면 가다 보면은 중간에 여러 지역들을 지나게 됩니다. 근데 그 지나는 지역들에 대해서 제가 또 한번 다음에 얘기를 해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게 8호선은 좋지 않지만 새로 생기는 지역들은 이걸로 인해서 서울의 접근성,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잠실이나 강남의 접근성이 굉장히 좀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저 부분도 8호선 연장도 한번 여러분들이 좀 찾아보시면 좋고요. 찾아볼 시간이 없다. 그럼 조금 기다리면 제파가 <laughs> 알아서 또 방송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또 여러분들 질문 짧게 받고 방송 한번 종료하도록 할게요. 아, 저렴하게 전세 들어가서 살다가 애 한두 명 나오면 우선 매수 청구권 자격이 주어지네요. 다만 애 둘 키우기 평형이 너무 작아요. 저런 경우에는 일단 제가 우선 매수 청구권을 써서 우리가 이제 받은 다음에 저거를 전세를 주고 큰 아파트 전세를 조금 더 보태서 들어가도 되고요. 아니면 뭐 팔아도 되죠. 매매를 해도 되죠. 그러니까 돈을 버는 거죠. 꼭 저기 25평에 뭐 애들 3명 데리고 5가족에서 이제 아둥바둥 살자 뭐 이런 개념이 아니라 돈을 이제 좀 어떻게든 좀 만들어 보는 거죠. 방법을. 아, 언제부터 시작했대요? 생방. 네. 지금 19분 됐습니다. 19분 정도 지났고요. 아이폰 전용 앱 나왔거든요. 그래서 앱스토어에서 제파X 검색해 보시면은 됩니다. 아, 제파님 주식 신청 주민번호 다 써야 하던데 개인정보 보호 되는 건가요? 안전한 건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다 하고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 주민번호 알고 싶지 않거든요. <laughs> 근데 주주 명부에 신청을 하려면은 필수 정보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주민등록번호여서 그렇고요. 아무튼 뭐 안전하게 잘 암호화해서 보관은 하고 있습니다. 아, 제파엑스는 어떤 계기로 창업하신 건지, 원래 제가 투자를 좋아하잖아요. 투자를 하다 보니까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투자를 하다 보니까 AI가 좀 대세인 것 같더라고요. 앞으로 10년, 20년 동안은. 그래서 실제 뭐 AI 조그만한 이제 스타트업들에 투자를 한 곳도 있습니다. 제가 직접. <laughs> 근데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아, 내가 투자를 해서 버는 것보다 내가 직접 창업해서 하면은 더 벌 수 있겠는데, 더 좋은 회사를 만들 수 있겠는데, 더 좋은 AI를 만들 수 있겠는데, 그 생각이 들어서 하는 거거든요. <laughs> 아, 제파엑스 비번을 잃어버렸어요 하셨는데 거기 고객센터 적혀 있죠. 앱에. 거기로 문자를 주시거나 하면은 저희가 이제 비밀번호를 알지는 못하고요. 리셋을 해드릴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정을 삭제해드릴 수는 있어요. <laughs> 삭제하면은 다시 여러분들이 가입을 해보셔도 되고, 비밀번호 같은 경우가 우리가 이제 아이폰 같은 경우나 뭐 갤럭시도 그렇지만 첫 글자가 자동으로 막 대문자가 들어가지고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또는 이제 오타가 나거나 하면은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는 이제 그냥 삭제해 주세요. 계정 삭제해 주세요. <laughs> 다시 가입하겠습니다 하면 됩니다. 저희가 비밀번호를 뭐 알려드리면 훨씬 더 수월한데 저희도 비밀번호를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로그인 하려는데 비밀번호 잊었어요. 네, 그런 경우가 종종 있을 수 있죠. 저도 뭐 가입했는데 어떤 거는 비밀번호를 틀리게 넣어가지고 로그인이 안 되는 경우도 종종 있더라고요. 김금선님이 재파님 내년 3월 결혼인데 둔촌주공 신청할 수 있을까요? 가능합니다. 아까 그 내용이 있었죠. 신혼부부만 되는 게 아니라 예비 신혼부부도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입주자 모집 공고일로부터 6개월 이내 혼인신고 예정인 사람, 그러니까 혼인신고를 지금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혼인신고가 안 되어 있어도 6개월 안에 혼인신고를 할 사람이라면은 가능하다는 거죠. 홍숙님이 재파님 투자를 잘 하시는데요. 주위에서는 개인연금도 준비하시나요? 저 준비하냐고요? <laughs> 개인연금. 네, 저는 따로 개인연금은 준비하진 않고 있습니다. 그냥 저는 개인연금보다는 차라리 미국 주식이 낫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하는 주의이기도 하고요. 제파엑스 아직도 승인 대기 중으로 뜨던데 맞는 건가요? 저희 8월 1일 날 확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23일까지 신청을 받고요. 나머지는 이제 맞춰보는 기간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신청하신 수량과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수량이 맞는지, 그리고 정정 신청을 하셨다면은 정정 신청을 하신 수량이 또 맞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맞추는 기간이 있어서 시간이 걸려서 한 8월 1일 날 확정을 할 예정입니다. 고객센터 전화번호 알려주세요 하셨는데 010-5468-2430입니다. 이거 앱에 들어가면 나와 있거든요. 앱에 보시면은 여기 밑에 보시면은 여기 고객센터 전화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그거 통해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또 짧게 여기까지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요. 이제 또 여러분들이 저기 포레온, 올림픽파크 포레온 저기 조건이 되시면은 무조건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저거 나중에 됐는데 안 하면은 후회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청하시면 좋고, 제가 또 무순위 청약을 많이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무순위 청약 그거 뭐 해서 되겠어? 이게 몇만 명이 몰리고 몇십만 명이 몰리고 해서 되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제가 방금 방송을 키기 전에 댓글이 달렸는데 여기 한번 볼까요?
잘 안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은 제파친구님, 저 과천 디에뜨르 당첨됐는데 너무 고민돼요. 이게 당첨되고 나니 계약금 20%도 문제고 이게 맞는 건지도 모르겠고 도와주세요. 친구가 제파밖에 없어요 하고 올려주셨는데 진영님 당첨 축하드리고요. 저거 고민할 필요 없이 그냥 하시면 됩니다. 저것도 시세 차익이 못해도 4억 이상이거든요. 그러니까 못해도 4억이고 좀 잘 되면은 뭐 그 이상도 될 수 있는데 저렇게 하시면 되고, 실제 저렇게 당첨자가 많이 나옵니다. 실제 제 친구분들 중에서 저 사례도 있지만 저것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이 나 그거 되겠어, 신청자가 그렇게 많은데 되겠어 하고 포기하지 말고, 뭐 무순위 청약 같은 경우에는 신청하는데 몇 분 안 걸리잖아요. 5분도 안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꼭 신청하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저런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오늘 방송은 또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여러분들 오늘도 같이 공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내일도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좋은 저녁 보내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